나폴레옹이 전쟁 천재라고요? 그럼 토끼에게 쫓긴 이야기도 들어보세요. 천팔백칠 년 나폴레옹은 틸지트 조약을 기념하기 위해 대규모 토끼 사냥을 계획했어요. 수천 마리의 토끼가 준비됐고 모두가 멋진 사냥을 기대했죠. 그런데 여기서 반전! 토끼들이 풀려나자마자 도망치기는커녕 나폴레옹과 사냥꾼들을 향해 미친 듯이 달려들었어요. 상상해보세요. 수천 마리의 토끼가 나폴레옹의 마차로 몰려들어 그를 쫓는 모습이라니? 이 황당한 장면에 나폴레옹과 그의 사냥꾼들은 토끼 대군단을 피해 도망쳐야만 했어요. 알고 보니 이 토끼들은 야생이 아니라 길들여진 농장 토끼들이었대요. 사람들을 무서워하지 않고 오히려 먹이를 찾아 나폴레옹에게 달려든 거죠. 이 토끼 사냥 대참사는 나폴레옹의 전설에 또 다른 재미있는 한 페이지를 더했습니다. 다음에 나폴레옹을 떠올릴 때 그의 전쟁 승리뿐만 아니라 토끼에게 쫓겼던 이 웃긴 순간도 함께 기억하세요.